오셔도 됩니다. 네. 고요. 네, 살짝 손인사 해보. 네. 보라트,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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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되셨을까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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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되셨을까요? 네. 네, 네, 다시 모시겠습니다. 이희준 배우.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귤레귤레에서 정화 역할을 맡은 배우 서예화입니다.
어떻게 이 작품에 합류하게 되셨는지 궁금해요.
고봉수 감독님 영화를 되게 좋아했었어요. 어, 되게 팬심이 가득했었는데 어, 또 제가 너무 사랑하고 좋아하는 우리 희준 선배님께서 어느 날 갑자기 연락을 주셨는데 헉, 영화를 함께 해보지 않을래? 되게 조심스럽게 제안을 해주셨고 너무 안 갈 이유가 없었어요. 가야만 했었고 너무너무 기뻤고 그래서 함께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서예화 배우님을 추천하게 된 계기?
아, 이제 감독님하고 이제 멜로 얘기를 하다가 그럼 어떤 여배우가 있을까요? 그래서 아, 그러면 바로 예화 배우가 떠올랐어요. 전 연, 연극 무대에서부터 함께 해왔었고 가장 동물적이고 어, 그 제가 아는 여자 후배 중에 거의 뭐 최고라고 뽑을 수 있을 정도로, 그리고 감독님의 이런 즉흥적인 상황에 어, 바로 적응을 해낼 수 있을 것 같은 배우로는 예화 배우밖에 떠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예화 배우한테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해외 로케, 올로케이션이라고 하는 어떤 두근두근 거림도 있었을 것 같은데 갈 때의 마음과 올 때의 마음들이 어떻게 달라지셨는지 궁금하더라고요.
어, 이 정화라는 인물이 어, 이혼을 한다는 것 자체도 굉장히 큰 결심인데 재결합까지는 또 얼마나 큰 결심이었을까 해서 도대체 어떤 마음으로 튀르키예까지 갔을까. 물론 영화는 튀르키예 가서 이후 상황을 그리고 있지만 어쨌든 그래서 가는 비행기에서 내내 그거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었고 도착해서 촬영을 하면서는 어, 선배님께서 말씀해 주신 거랑에 거기다 조금만 첨언을 하자면 어, 모든 배우분들이 상황을 오로지 믿는 그 힘에 대해서 굉장히 놀라웠어요. 그래서 아, 어, 나는 어쩌면 너무 그냥 연기를 연기를 하고 있지 않나라는 조금, 네, 그래서 참 많이 배웠고, 네, 그랬었습니다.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튀르키예로 떠날 때는 해야 할 것 때문에 그것에 대한 생각을 많이 했었고 어디에 중점을 둬야 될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었다면 돌아올 때는 또 현장에서 추천해 주셨던 음악들이 있었어요. 감독님께서 추천해 주셨던 음악, 선배님께서 추천해 주셨던 음악, 그걸 플레이리스트에 담아놓고 현장에서 내내 들었는데 돌아오는 내내 그 음악을 듣고 옆에 우리 동료분들이 같이 앉아 계시고 그거에 너무 울컥해서 왜 그런진 모르겠는데 주책맞게 엉엉 울었던 기억이 나요.
마음에 드는 장면.
대식과 어, 병선과 정화의 마지막 귤레귤레 장면들이 계속 가슴에 남아요. 그래서 누구로부터 어디서부터의 안녕이고 어디를 향한 안녕인지는 각자의 사연이 다 있는 거겠지만, 아, 그 장면을 볼 때마다 생각이 계속 좀 나는 것 같아요. 이 영화를 볼 때마다, 그리고 또 저는 고봉수 감독님 영화를 보면서 가장 좋다고 느끼는 지점이, 감독님의 영화는 느낌표가 아니라 늘 물음표를 던져주는 영화 같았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관객분들이 보셨을 때, 어, 이 영화가 어떤 끝맺음이 아니라 그 다음에 대한 연장으로 뭔가 물음표를 던져줄 수 있는, 한 번쯤 더 생각해 보실 수 있는 여지가 되는 영화로, 좋은 여운이 남는 영화로 남겨지길 좀, 네, 감히 바라봅니다. 어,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